노동과 부지런함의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라. 네가 많은 민족에 꾸어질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다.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해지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게으른 사람은 입으로만 말하고 일하지 않는다. 부지런한 사람은 한날 한날 삶에 집중하며 살아간다. 지도자들은 부지런한 일꾼들을 찾는다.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의 원리를 알아라. 우리의 삶을 내비게이션처럼 인도해 주시는 성령의 지도와 계시와 인도를 받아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기적이 일상이 될 것입니다. 내 생각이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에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추수가 없나 라고 우리 스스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추수 때를 기다 나의 하나님으로 확실하게 고백하자. 불순종의 결과는 손실이 오지만 순종의 결과는 축복이 임하지만 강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의 해야 될 일은 집중하고 부지런한 사람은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모든 매사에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부지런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리고 배우기를 멈추는 사람은 치매가 빨리 오고 빨리 죽습니다. 사탄아, 내 돈에서 손을 떼라! 천사들아, 가서 내 돈을 되찾아오라! 천국의 재정이 나에게로 추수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노라.